외모 평가가 강한 한국 사회입니다. 어떻게 인재들과 일에 집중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이야기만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오늘의 결론 되겠습니다. 제가 보는 지점은 팀장, 리더, 관리자 그리고 경영자가 의도적으로 외모를 비하하고 외모를 평가하기 위해서 그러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거의 그렇게 하지 않아요. 문제는 뭐냐? 스몰 토크 하다가 잘못 가버리는 거예요. 스몰 토크 하다가. 그냥 반가운 마음에 아이고 오늘 헤어스타일 뭐 누구 닮았네요 하다가 약간 웃기고 싶어가지고 아이고 뭐 누구네요 뭐 이렇게 연예인 예를 든다든지 그냥 뭐 약간 웃긴 연예인 예를 들어버린다든지 그냥 그 잘못 나가는 거예요. 의도가 달리. 그러니까 제발 제발 사랑하는 경영자, 리더, 팀장, 직장 내에서 우월적 위치에 계신 분이라면 외모로 스몰 토크 하려는 생각을 오늘 이 순간으로 딱 멈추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순간으로 멈추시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1단계 good news 나눔 하시기 바랍니다. Good news. 외모 이야기하지 마시고 아, 주말에 나 운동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아, 김대리는 어땠어요? 요거 하세요. 요거 하세요. 아, 어젯밤에 집에 들어갔는데 넷플릭스에서 어떤 영화가 나와가지고 나 그거 봤는데 재밌던데요? 요렇게 하세요. 괜히 아, 오늘은 좀 화장이 잘 받았네요. 그쪽으로 제발 가지 마시라고요. 그쪽으로 제발 가지 마시라고. 옷 샀나 봐요. 이런 쪽으로 가지 마세요. 파마 잘 나왔네요. 이런 쪽으로 제발 가지 마시고 아유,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새가 이렇게 짹짹짹 하는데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오다가 꽃을 봤는데 벌써 가을인 것 같아요. Good news 나눔하시기 바랍니다. 요게 1단계예요. 요거 좀 잘 해보시고 2단계 뭐예요? 여행, 취미, 운동, 날씨, 문학, 예술, 지역. 너무너무 좋잖아요. 여름에 휴가 어디 갔다 왔어요? 아, 보라카이 갔다 왔어요. 와, 거기 석양 멋있던데요. 아, 저도 한번 갔다 왔는데 그 빨간색 다시 보고 싶어요. 아, 어디 갔다? 제주도요. 아, 제주도. 아, 저는 서귀포 쪽 갔다 왔는데 아, 따뜻하던데요? 덥던데요? 아, 거기 뭐 초콜릿 먹었습니까? 아, 카페 어디 좋던데요? 요런 이야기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스몰 토크 하시면 돼요. 외모 쪽으로 안 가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깊게 가면 상대의 관심이죠. 인간관계 훈련의 대가인 데일 카네기는 이런 표현을 썼죠. 카네기가에 가면 카네기가에 가서는 카네기 이야기를 하라. 록펠러 가문에 가면 록펠러 이야기를 하라. 버킹엄 궁에 가면 버킹엄 궁 이야기를 하라. 프랑스에 가면 프랑스 이야기를 하라. 이런 조언을 했습니다. 내가 상대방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싶다. 그러면 상대방이 꽃꽂이에 관심이 있어요. 그러면 꽃꽂이에 대해서 나름대로 조금 조사해 봐가지고 아, 요즘 꽃꽂이는 이런 식으로 하던데요. 아, 물을 넣을 때 이렇게 아, 화분이랑 물 넣는 거랑 요즘 같이 하는 뭐가 나왔던데요. 그러면 상대방이 얼마나 신나겠습니까? 상대방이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어요. 댕댕이를 키워요. 아, 요즘 댕댕이들 뭐 이렇게 있던데요. 요즘은 뭐가 좀 맛있습니까? 새로 나온 사료가 뭐가 있습니까? 아유, 저도 영양제 한번 줘봐야. 상대방이 관심 있는 거에 대한 관심을 내가 보여주는 겁니다. 요게 스몰 토크예요.
정신줄 놓으면 외모 이야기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지 외모 이야기 안 할 수 있고, 외모 이야기도 할 수 있죠. 스타일이나 퍼스널 브랜딩이나 이런 쪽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차 하면 외모로 넘어가고, 외모로 넘어간 거 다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경영자와 리더들은 우월적 지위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자칫 그냥 정신줄 놔버릴 수가 있단 말이죠. Small talk, good news 나눔, 여행, 취미, 운동, 날씨, 문학, 예술, 지역, 그리고 상대방을 잘 보셔가지고 상대가 관심 있어 하는 거, 대화하는 거, 요렇게 스타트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역대급으로 이른바 단일민족이라는 판타지 속에서 살아왔어요. 이 판타지 만들어진 판타지입니다. 박정희 정부 시절 때부터 가정의료 준칙이라든가 대한민국의 전통을 살린다는 명목으로 수많은 것들을 과거에 있던 것을 만들어 오면서 최근에 만든 게 많습니다. 우리가 오랜 전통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이 실제로는 50년 안 된 것들 많습니다. 단일민족이라는 거 판타지가 많이 있었는데 이 중앙일보 이런 거 뭐 글쎄요, 뭐 이런 거 좀 어떨는지 모르겠습니다. 표준 한국인 얼굴, 쌍꺼풀의 넓은 이마, 남방계 얼굴로 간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다른 조사에서는 현대와 고대인의 게놈 273개를 슈퍼컴퓨터로 분석해 보니까 한국인 단일민족 아니다. 역사를 조금이라도 공부해 보신 분이라면 한국인은 단일민족 당연히 아닙니다. 북방계가 있고요. 남쪽에서 올라온 고구려 백제 계열과 북방에서 내려오는 고구려 백제 계열과 남방에서 올라온 신라계 혹은 가야계가 약간 다른 쪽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는 뭐 역사 공부하신 분들 다 알 겁니다. 그러니까 단일민족 기본적으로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아니고 우리나라를 아무튼 몽골 고려 중기에 몽골 침입 시기에 우리나라는 많이 섞였습니다. 그 다음에 임진왜란 때도 많이 섞였습니다. 병자호란 때도 아주 아주 많이 섞였습니다. 그리고 일제시대 약 40년 동안 있으면서도 많이 또 섞였습니다. 그러니까 단일민족이라는 이야기는요, 사실은 판타지에 가깝습니다. 게놈 DNA 분석해 봤더니 그것도 역시 북방계, 그리고 중국 남방계, 그리고 이쪽 베트남, 인도차이나 반도 쪽에서 올라온, 또 일본 쪽에서 올라온 굉장히 다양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요, 단일민족이란 판타지가 있고 서로 너무너무나 비슷하기 때문에 비슷하니까 비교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이거 가능합니까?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표준 한국인이란 단어를 지금 중앙일보가 썼는데 여러분 표준 미국인이란 단어 가능합니까? 표준 프랑스인 가능합니까? 표준 영국인 가능합니까? 표준 독일인 가능합니까? 완전히 다릅니다. 그 상상할 수가 없어요. 상상할 수가 없어요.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는 일기예보하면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laughs> 미국에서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큰일 나죠. 큰일 나죠. 우리나라는 너무나도 이 제너럴이 굉장히 강해요. 보편성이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조금만 달라도 다른 거예요.
너무나 너무나 그 어떤 보편적인 것 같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강하고 평균 지향성이 굉장히 강하죠. 평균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이상하다, 너 왜 그러냐, 너 이상하다 이상하다, 너 턱 좀 어떻게 좀 해봐라, 너 눈 좀 어떻게 좀 해봐라, 너 헤어스타일 왜 그러냐, 너 얼굴 왜 그러냐, 너 점이 왜 그러냐. 이 보편성에 대한 지향성이 너무너무나 강해요. 그것이 외모 평가, 외모 품평까지도 가는 거죠. 어디서 평가질이야? 할만하죠. 할만하죠. 감히 내 얼굴을, 내 외모를 내가 바꿀 수 없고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통해서 죽을 때까지 바꿀 수 없도록 태어난 나의 DNA에 기반한 나의 신체적 특성을 감히 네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이게 이제 보편성입니다. 이게 보편성이지. 너 왜 키가 좀 너무 작니? 아니 발가락이 왜 그렇게 생겼니? 손가락은 왜 약간 안으로 들어갔니? 얼굴 귀가 좀 왜 그러니? 이거는 너무너무나 너무나 이 대한민국의 땅덩어리 안에서는 그런 이야기가 너무나 많지만 조금만 벗어나면 외모 평가가 강한 한국 사회입니다. 어떻게 인재들과 일에 집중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이야기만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오늘의 결론 되겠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패션 브랜드에서 인사팀장, 전략기획실장으로 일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헌트라는 브랜드를 기억하실 겁니다. 해가 지지 않는 옷 헌트였죠. 근데 이 브랜드가 이른바 preppy look, 그래서 모범생 룩이다. 아이비리그의 모범생들이 입을 만한 그런 옷이다. 이런 평가를 받다가 당시에 제가 그 브랜드에서 근무할 때, 그 사업부에서 근무할 때 당시에 골프 브랜드가 메가 트렌드로 떴습니다. 그래서 헌트가 컨셉을 골프복으로 컨셉을 바꿨습니다. 그래야 매출도 일어나고 트렌드를 따라가니까. 문제는 뭐냐? 헌트에서 근무하는 디자이너와 영업부와 기획팀 직원들이 약 25명 정도가 있었는데 헌트가 골프 브랜드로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이 25명 중에서 단 한 명도 골프채를 잡아본 사람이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잘 될 턱이 없죠. 골프복을 만드는데 골프를 즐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라서 부랴부랴 골프를 즐기는 사람들이 누군지 사내에서 찾아가지고 사내 공모제를 통해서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헌트 브랜드로 발령 내보냈고, 채용할 때 골프를 즐기는 사람인가를 인재상으로 바꾸어서 골프를 즐기는 사람이 입사하도록 만들었죠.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무려 1년이나 걸리더라고요. 대기업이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결과적으로 기회를 상실하고 다른 브랜드들이 골프복에 대한 깊이 있는 감성을 연출할 때 헌트는 진도가 많이 늦었죠. 결과적으로 대한민국 사회에서 없어진 브랜드가 됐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직장은 왜 모이는 곳입니까? 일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등산용품 회사라면 뭐 해야 됩니까? 등산을 즐기고 있는지, 등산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지금도 쉬는 날 등산을 얼마나 하는지, 이게 절대적인 채용 기준입니다. 외모를 봐야 될 게 아니죠. 개발자들이 모여있는 IT 회사라면요. 토이 프로젝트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주말에 코딩 작업 얼마나 하고 있는지, 새로운 코딩 기법에서 GitHub에서 뭔가를 지금 새롭게 받고 있는 건지 요거를 봐야죠. 교육회사라면 뭘 봐야 됩니까? 아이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교육하는 걸 즐기는지, 어디 가서 교육 강의라든가 이런 거 재능 기부라도 하고 있는지 그거 봐야죠. 화학약품 제조회사라면 아이고 쉬는 날 나와가지고 막 연구실에 나와서 화학약품 뭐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어딘가 가가지고 뭐 화학 제품 식을 공부하고 있고, 수학 공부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항공사라면요, 아이고 밝은 사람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또 여행 좋아하는 사람이 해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른 회사가 일반적으로 제너럴하게 뭐가 좋아하고 있는지를 보지 마시고, 사회적 트렌드가 어떠하다는 것을 영향받지 마시고 뭘 봐야 됩니까? 우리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 직원들은 어떠해야 하는가? 우리는 어떤 고객들을 사랑하고 고객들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는가? 그걸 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인재상이 어떤 사람이에요? 잘생기고 똑똑하고 이쁘고 용모 단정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란 겁니다. 그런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 뽑아야 돼요? 등산용품 회사라면 등산 드립다 하는 사람, 드립다 하는 사람. 교육회사라면 어디 가가지고 교육 자원봉사 막 강의하고 막 돈 안 줘도 막 가서 강의하는 사람, 그런 사람 뽑아야 될 거 아닙니까? 가인지 컨설팅 그룹 어떤 사람 뽑아야 됩니까? 언더백 기업의 경영자들에게 사랑을 가르쳐서 그 기업을 사랑으로 변화시키고 기업의 비즈니스 세계를 밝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 들어와야 돼요? 알바해본 사람, 알바해본 사람, 창업해봐가지고 한번 망해본 사람, 대박! 대박! 그리고 다른 사람들 자꾸 가르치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이런 사람 뽑아야지 일하는 것 자체가 자기의 즐거움이 되는 거죠. 그런 기준이 약하면 약할수록 어떻게 돼요? 잘생긴 사람, 이쁜 사람, 키 큰 사람, 얼굴 밝은 사람, 잘 웃는 사람, 이렇게 뽑아버린다는 겁니다. 외모 민감성이 강한 사회에서 어떻게 진짜 인재들이 모여서 그들이 함께 일할 수 있습니까? 브랜딩 7Q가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한번 다뤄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1번 질문이 뭐냐? 직원은 어떠해야 하는가예요. 무엇으로 봐야 됩니까? 우리 직원들 어떤 사람 채용하고 어떤 사람 승진시키고 어떤 사람을 박수 쳐줘야 되느냐? 똑똑하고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 아니다. 아니다. 고객을 사랑하고 그 고객을 사랑하는 우리의 어떤 서비스에 관련된 행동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느냐. 돈 주면 하고 돈 안 주면 안 하는 게 아니라 주말에도 하고 밤에도 하고 그 비슷한 일들을 계속 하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아야 됩니다. 인재상이 구체적일수록 사회적 평판, 사회적 영향세라고 있는 게 있죠. 외모 중심 사회입니다. 대한민국 사회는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 점점점 그럴 것 같습니다. 예, 피부과, 성형외과 의사분들은 앞으로도 열심히 일할 겁니다. 열심히 일할 겁니다. 사회적 평판 그렇게 됩니다. 영향이 있어요.
무엇 무엇을 할 수 있는 사람 찾으세요. 무엇 무엇을 해본 사람 찾으세요. 무엇 무엇을 좋아하는 사람 찾으세요. 무엇 무엇을 중요하게 하는 사람 찾으세요. 역량, 성취, 욕구, 가치. 이게 개념적으로 그렇게 부릅니다만 승진할 때, 어떤 자리를 임명할 때, 채용할 때, 경력직 채용할 때 이런 기준 없이 만나면 잘생긴 사람, 예쁜 사람 뽑아버린다고요. 이런 기준을 가지고 만나야 그 외모의 영향을, 인간은 영향을 받는다니까요. 영향을 받는다고요. 직장은 일을 통해서 성과를 내고 성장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란 이야기는 5만 번 강조해도 전혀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경영자 여러분, 외모에 우리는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채용할 때 JD, Job Description 분명하게 노출해야 됩니다. 함께 일할 사람들이 함께 면접을 봐야 됩니다. 함께 일할 사람이 함께 면접 봐야 됩니다. 남자는 남자가, 여자는 여자가 함께 봐야 됩니다. 여자 지원자인데 남자 혼자 보거나 남자 지원자인데 여자 혼자가 보는 것 매우 매우 이거 왜곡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예, 제 경험치입니다. 제가 틀렸을 수는 있습니다만 제 경험치입니다. 그러니까 여자 지원자다. 근데 리더가 남자예요. 남자가 판단해야 돼. 그럼 반드시 홀수로 여자 관리자가 한 명 더. 남자 지원자다. 여자 리더예요. 그럼 반드시 남자 관리자가 한 명 더. 그래서 약간 교차해서 크로스 체크가 될 수 있을 방식을 찾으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런 거 영향 안 받습니다. 아니에요. 인간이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연약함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승진할 때 공개된 장소에서 결정해야 됩니다. 밀실에서 의사결정해버리면 인간의 본능이 작동하는 공간이에요. 조용한 공간은. 그래서 공개된 장소에서 미팅을 하고 미팅했을 때 의사결정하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사내에서 인사적 의사결정할 때 이렇게 하셔야 치우쳤다, 편향되었다, 편애한다 이런 이야기, 작은 회사라 하더라도 이런 이야기 나올 수 있습니다. 조심할 수 있어요. 비즈니스 거래할 때도 역시 팀으로 결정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